한국교회 연합기관 양대 산맥인 한국교회총연합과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2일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코로나19 재확산 위기 함께 막아냅시다 제목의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양 기관은 코로나19 확산을 막는 책임이 교회에도 있다며 전국교회가 코로나19 종식과 확산 방지를 위해 책임과 역할을 다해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다양한 곳에서 생업에 종사하고 있는 교인들 가운데 확진자가 나오는 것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무증상 감염자가 방문한 교회에서 확산되는 것을 막는 책임도 우리 교회에 있습니다.
이날 기조 발언한 대표회장 김태영 총회장은 코로나19 위기 시대에 한국교회가 실천할 수 있는 이웃사랑은 교회 스스로 철저한 방역을 시행하고 행사와 모든 프로그램을 축소하고 연기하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 번 정도 더 받고 이 정도 마무리한 거죠.
우리 교회가 여름 행사를 앞두고 있어서 여름 성경학교부터 시작해서 수련회, MT, 산상 기도회, 혹은 해외로 나가는 단기 선교, 이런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가 취소, 연기, 최소한 축소, 그런 것을 한국교회에 호소하기 위해 가지고.
이어 김 총회장은 최근 정부에서 종교시설을 고위험군 시설로 분류하겠다는 의견에 대해 한국교회는 그동안 방역 지침을 잘 준수했고 앞으로도 잘 지킬 것이라며 일축했습니다.
수련회라든지 MT라든지 기타 식사 모임이라든지
NCCK 대표회장 윤보환 감독도 정부가 염려하고 국민이 우려하는 것 이상으로 한국교회는 최선을 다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할 것이라며 한국교회가 연합해 위기를 극복하자고 전했습니다.
철저하게 잘 지켜왔고 방역을 잘했습니다. 지역 문제에 있어서.